외교안보 라인은 자주파와 동맹파 이렇게 이제 두 파가 있다라고 흔히들 얘기를 합니다. 미국을 기준으로 본다면 동맹파는 미국과 가까이 지내고자 하는 사람들이고 자주파는 미국과 멀리 지내자고 하는 사람들입니다. 그런데 지금 대통령실 정부에서는 이 동맹파에 너무 많은 힘이 실리고 있다. 그러니까 자주파의 힘을 좀 실어줘야 된다는 목소리가 나오고 있습니다. 그 대표적인 자주파의 대표 선수가 바로 정세현 전 통일부 장관인데요. 목소리 한번 들어보시죠.
대통령이 앞으로 나갈 수 없도록 붙드는 세력이 지금 정부 내에 있습니다. 이른바 동맹파들이 너무 많아요. 지금 미국이 좀 싫어할 텐데요. 미국이 싫어한답니다. 미국이 싫으면 아무것도 못하는 생각을 가지고, 아무것도 못한다는 생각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대통령 주변에 있습니다. 김대중 정부나 노무현 정부에서는 대통령 주변에 소위 동맹 자주파가 있으면은 앞으로 나갑니다. 동맹파가 지근거리에 있으면은 아무것도 못합니다. 이렇게 되면은 이재명 대통령 바보 돼요. 대통령 끝장낼 일이 있습니까? 비핵화 얘기를 거기 왜 넣어요?
저렇게 강력한 비판의 목소리가 나왔습니다. 자주파, 동맹파, 요 갈등이 지금 외교 안보 라인에서는 굉장히 뜨거운 이슈거든요. 김국혁 부장관님 어떻게 보셨습니까?
저는 사실 정세현 그 전 통일부 장관의 얘기를 들으면서 단 하나도 이해되는 부분이 없었습니다.
네. 네.
왜냐하면 대통령 주변에 그러면 어떤 사람이 있어야 되는 겁니까? 지금 외교관 출신들이 너무 많기 때문에 그것이 문제다라고 하고 있는데 외교 안보를 다루는 전문적인 영역에서 우리가 외교관 출신들을 기용하지 않으면 도대체 누구를 기용할 수 있단 말입니까?
음.
그러면 뭐 대학교 때 운동권 하던 민주당의 어떤 오팔육 세대를 우리가 기용을 한다라고 했을 때 어, 그런, 그런 어떤 도, 이른바 뭐 자주파라고 내세우는 사람들의 얘기를 우리가 기용했을 때 어, 과거 정부는 앞으로 나아갔다라고 표현을 하셨는데 사실 역사적 기억의 오류고요.
네.
사실은 김대중 정부라든가 노무현 정부, 특히나 노무현 정부 때에도 한미 에프티에이 추진할 때에도 결국은 동맹파들의 얘기를 많이 들어서 한미 에프티에이가 추진된 것이고 뭐 제주 해군기지라든가 이런 여러 가지 부분에서 결국은 밸런스가 맞았기 때문에 앞으로 나간 것이거든요.
음. 네. 음.
오히려 자주파라고 불리는 분들, 미국과의 어떤 관계를 좀 멀리 해야 된다라고 했을 때 심정적으로 우리가 조금 자주적으로 서고 뭐 자주국방이니 뭐 전작권 환수니 이런 얘기들은 할 수 있습니다.
네.
또 그런 얘기에 환호할 수 있는 국민들도 있다라는 걸 우리가 이해할 수 있지만 우리가 이 외교라는 것은 결국은 감정으로 접하는 것이 아니라 철저히 현실적인 시각으로 대한민국 국익에 어떤 것이 도움이 되는지에 놓고 우리가 정말 치열하게 하나씩 하나씩 들여다봐야 되는 것인데 지나치게 감정적인 어떤 그런 언행과 감정적인 행동들이 과연 국익에 어떠한 도움이 되었는지 우리가 과거를 돌아본다면 답을 찾을 수 있는 문제다는 생각이 듭니다.
네, 네. 어. 음. 알겠습니다.
근데 경제적인 측면에서 보면 사실 지금 냉정해야 되거든요.
음.
이렇게 감정에 휩쓸려서 일부에서 얘기하는 것처럼 관세 맞더라도 우리 수출 기업 지원하자라는 목소리, 그리고 이 삼천오백억 달러를 선불로 냈을 경우 탄핵당하거나 제이 아이엠에프가 올 수 있다.
네. 어. 네. 네.
그거는 이제 우리 시민단체나 국민이 얘기할 수 있어요.
네.
근데 그거를 협상 당사자가 얘기를 하면 바로 이렇게 보복 조치가 들어옵니다.
어.
그건 수출 기업만의 피해가 아니에요.
네.
지금 당장 선불 투자 한마디 때문에 삼천사백 선 코스피가 무너졌고요.
음.
환율이 천사백십 원까지 뛰었어요.
네.
그러면 그걸 감내할 만한 우리가 체력이 되느냐?
음.
안 된다는 거거든요. 그러면 그런 선불 투자에 대해서 우리가 협상 가능한 조건을 제시하면서 물밑으로 이걸 빠른 시일 내에 해야 돼요. 지금 너무나 예고된 것들이 너무나 많습니다.
네.
당장 의약품에 대해서 백 퍼센트 붙고요. 우리는 최혜국 관세 대상도 서명을 안 했기 때문에 빠집니다. 근데 이런 상황에서 불을 지르듯 정치권이 한마디 한마디가 오히려 더 큰 화를 부를 수 있다.
음. 네.
그러면 대안을 제시하고 그 대안에 가깝게 빨리 이제 이 트럼프 정부의 협상을 마무리 짓는 노력이 좀 필요하다고 저는 봅니다.
음. 알겠습니다.